역시 정말 깔끔합니다, 여러분. 다른 걸로 간을 하지 않고 액젓하고 국간장으로만 간을 해서 깔끔하면서 멸치국수의 그 멸치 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게 정말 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국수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저희 할머니께서 많이 끓여주셨던 그 멸치국수, 저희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간장국수를 저만의 레시피로 다시 한번 재해석해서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면 요리랑 같이 곁들일 수 있는 단무지 무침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절단된 것보다는 이렇게 통으로 나온 단무지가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 일단 수분을 다 제거해 주세요. 키친타올로 살짝만 닦아 줄게요. 최대한 얇게 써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같이 썰어 줄게요. 제가 오늘 300g짜리 준비를 했는데 생각보다는 양이 좀 많습니다. 하지만 묻혀놓고 냉장고에서 한 1, 2주간은 두고두고 먹을 수 있기 때문에 300g 정도까지는 양은 충분할 것 같아요. 자른 단무지를 다 넣어주세요. 간마늘 1스푼입니다. 고춧가루 1스푼, 참기름 1스푼 반, 통깨 1스푼인데 통깨는 살짝 으깨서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비벼주시면은 살짝 으깨지죠? 참기름은 좀 부족할 수도 있어서 묻혀보고 다시 한번 추가로 필요하면 더 넣겠습니다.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약간 빨간 고춧가루가 보이는 그런 단무지 무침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쪽파나 파를 조금만 같이 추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쪽파도 반을 가르고요. 쪽파가 아니죠. 이건 대파입니다, 여러분. 살짝만 넣어주시면 되세요. 향만 살짝 내줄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단무지 무침 완성입니다. 육수를 낼 겁니다. 물은 2리터를 준비를 했고요. 다시팩 또는 이런 코인 육수 사용하시면 되세요. 제품마다 용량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꼭 참고하시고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물 1리터 기준 3에서 4정이라고 되어 있어요. 딱 5알 정도 넣어보겠습니다. 손바닥 크기만한 다시다 한 장 넣어줄게요. 표고버섯은 겉에만 살짝 헹구듯이 살살 문질러서 살짝만 닦아주시고 이 꼬다리만 떼어주신 다음에 그냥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꼬다리만 살짝 떼고 이렇게 해서 육수를 대략 15분에서 20분 정도만 우려 보겠습니다. 멸치국수에 넣을 야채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야채는 애호박, 당근, 대파 흰 대 부분, 그리고 양파, 그리고 표고버섯 하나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당근부터 한 2mm 정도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쁘게 나열을 하고 여기서부터 잘라주시면 됩니다. 애호박은 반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애호박도 마찬가지로 2에서 한 3mm 정도로 반만 사용하겠습니다.
양파와 애호박이 너무 많이 들어가다 보면은 단맛이 너무 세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너무 많이 넣지 않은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양파 반 개 정도 잘랐습니다, 여러분. 대파도 이런 야채들 길이와 비슷하게 어슷썰기로 그냥 썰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표고버섯도 살짝만 씻어서 썰어 보겠습니다. 이 꽁지 부분은 날려주시고요. 표고버섯 사이즈가 커서 저는 하나만 썰었는데 사이즈가 좀 작다 싶으면 두 개 정도 썰어주시면 됩니다. 대략 지금 한 15분 정도 육수를 끓였고요. 다시마와 표고버섯은 건져주세요. 그리고 아까 썰어두었던 야채를 모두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희는 양념장을 따로 준비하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에 간을 해서 그대로 먹게끔 양념장 없이 바로 간을 해보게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국간장입니다. 국간장 한 스푼, 멸치액젓 2큰술. 이 상태로 이제 채수가 어느 정도 나올 때까지만 살짝 끓여주시고요. 계란 2개 잘 풀어주시고요. 이거를 지금 바로 넣지는 않을 거예요. 이따가 거의 이제 국물이 완성될 때쯤 그때 넣어서 잘 풀어줄 겁니다. 이렇게 준비만 해주세요. 잘 끓고 있으면은 이렇게 올라온 거품은 조금씩 걷어내 주세요. 그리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청양고추를 두세 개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도 매운 걸 너무 좋아하지만 이 잔치국수에는 담백하면서 깔끔한 맛을 느끼기 위해서 청양고추는 넣지 않겠습니다. 국물을 살짝 간을 한번 보고 간이 부족한지만 한번 봐볼게요. 살짝 슴슴한 정도? 하지만 대략 한 5분 정도 끓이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끓이시다가 좀 싱겁다 하신 분들은 국간장을 한 반 스푼 정도만 더 넣어주세요. 이 상태로 제가 한 5분 정도 더 끓였고요. 아까 풀어두었던 계란을 한 바퀴 삥 두른다는 생각으로 쭉 둘러주세요. 그리고 이 계란은 휘휘 젓지 마시고 일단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그냥 그대로 두세요. 이렇게 계란이 익은 다음에 좀 저어야 국물 색깔이 탁해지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 국물 색깔도 그대로죠. 이렇게 해서 국물은 완성이 됐고, 이제 면을 삶아서 위에 올려서 같이 한번 맛있게 먹는 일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물이 끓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면, 오뚜기 옛날 국수 소면이고요. 대부분 사람들이 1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이 1인분이라고 말을 하는데 이게 지금 9인분의 양인데 저는 인정을 할 수 없습니다. 제가 보통 국수 먹을 때 삶는 양은 대략 한 이 정도? 이 정도씩 삶아 먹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준에 맞춰야 되니까 여러분 기준에는 이 정도가 1인분이겠죠? 근데 제가 오늘 간장국수도 할 거기 때문에 대략 한 2에서 3인분 정도 면을 삶아 볼게요. 저한테는 1인분, 요 정도면은 한 이 정도면 3인분 나올 것 같습니다. 물이 바글바글 끓을 때 그냥 삥 둘러서 국수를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면이 달라붙지 않게 살살 한번 저어주시고요. 면 삶으실 때 물의 양이 너무 적으면은 밀가루의 전분 맛이 면에 다시 그대로 배어서 그 텁텁한 맛이랑 밀가루의 향이 많이 배거든요. 최대한 면 삶으실 때는 물을 넉넉히 넣고 삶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소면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2분 40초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중면 같은 경우는 대략 한 3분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면이 얇아서 너무 빨리 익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면이 팔팔 끓어오를 때 찬물을 한번 살짝 끼얹어 주세요. 이렇게 하셔야 면발이 조금 더 탱글탱글하고 잘 퍼지지 않습니다. 국수 삶는 거를 시간을 체크하고 하셔도 되는데 굳이 내 시간을 타이밍 못 맞췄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한 가닥씩 잡아서 살짝 눌러보세요. 그래서 하얀 심지가 보이는지 안 보이면 다 익은 겁니다. 빠르게 면을 헹궈 줄게요. 얼음물에 바로 넣어주세요. 면은 이렇게 치대야 쫄깃쫄깃해집니다. 한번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살짝 이렇게 한 두 번 정도 헹궈 주셔야 밀가루 맛이 많이 빠져서 좀 더 맛있어요, 여러분. 지금부터 간장국수 면을 한 반만 덜어줄게요. 반 정도 덜었고요. 진간장 2스푼입니다. 마늘을 넣으면은 좀 더 느끼한 맛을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마늘은 한 반 스푼 정도, 설탕 한 스푼 반 정도 넣겠습니다. 참기름입니다, 여러분. 참기름은 좀 넉넉히 한 2스푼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비벼주세요. 깨가 빠지면 섭섭하겠죠? 이런 식으로 예쁘게 올려주시고요. 볶음김치, 제가 오늘 봉지로 된 거를 구매하려고 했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캔으로 된 거를 준비했습니다. 볶음김치를 이 위에 그냥 넉넉히 올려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무리로 깨를 숑숑숑숑숑숑숑 해주시면 간장 비빔국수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제 멸치국수 나머지 면을 다 넣어주시고요. 아까 끓여두었던 육수를 건더기와 같이 올려주세요. 아까 차갑게 식혔던 면이라서 좀 뜨끈뜨끈하게 더 먹고 싶은 분들은 이 육수를 작은 냄비에 좀 옮기시고 면을 넣어서 같이 한 30초 정도만 끓이시면은 국물을 아주 따끈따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마무리. 집에 김가루가 있으신 분들은 살짝 얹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희 전라도 고향집에서 먹던 잔치국수 완성입니다. 국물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역시 정말 깔끔합니다, 여러분. 다른 걸로 간을 하지 않고 액젓하고 국간장으로만 간을 해서 깔끔하면서 멸치국수의 그 멸치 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게 정말 너무 좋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갑자기 좀 추워지면서 이런 따뜻한 국물 많이 생각나실 텐데 집에서 한번 꼭 해보세요. 단무지로 입을 한번 헹궈 주시고, 자, 이제 면을 자, 이렇게.
여러분 조화가 너무 좋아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면을 차갑게 식혀서 엄청 뜨겁지 않다는 거 그 한 가지 말고는 정말 깔끔하고 담백하고 시원한 멸치국수입니다, 여러분. 너무 맛있고요. 간장 비빔국수, 이거는 실제로 제가 집에서 정말 많이 해먹는 레시피고요. 저희 어머니가 간장국수 왜 이렇게 좋아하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한번 먹다 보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먹으면은 이게 조금 빨리 물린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간마늘을 한번 추가를 해봤던 거고요. 집에 우연치 않게 김치가 없어서 편의점에서 <laughs> 볶음김치를 사갔는데 여기서 세상 꿀조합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한번 국수를, 이거지, 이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안 드셔보신 분들은 정말 모를 거예요. 궁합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볶음김치와 간장 비빔국수. 따끈한 잔치국수 한번 먹어주고, 잔치국수만 먹으면 뭔가 조금 서운하다 싶을 때 간장 비빔국수도 같이 준비해서 따뜻하고 차갑고 시원하고 따뜻하고 이렇게 번갈아서 드시면은 정말 끝내주는 한상이 될 것 같습니다. 휴일에 집에서 오늘 뭐 먹지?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부모님, 남편, 아내, 우리 자식들과 함께 레시피도 너무 쉽고 간단한 이 잔치국수와 간장 비빔국수를 집에서 한번 만들어서 다 같이 가족들과 한번 즐겨보는 건 어떠실까요? 자, 지금 빨리 마트로 달려가세요! 돈가스 커리덮밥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돈가스부터 한번 먹어볼게요.